자, 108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양수 xyz가 얘를 만족할 때 요놈의 값은 이래요. 그럼 결국 얘는 25에 xyz의 곱, 얘를 구하는 거죠. 그럼 난 xyz의 곱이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래야 답을 구할 수 있으니까. 자, 그럼 걔는 여기서 구해봅시다. 지금 얘들은 밑이 전부 다 3으로 같아요. 그럼 로그 3에 진수끼리 다 곱하면 되죠. X 곱하기 3y 곱하기 2z. 그러면 6xyz가 되어줍니다. 얘가 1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6xyz가 3이라는 거죠. 그러면 xyz의 곱은 2분의 1이 나와줍니다. 그럼 결국 얘는 25의 2분의 1제곱이 알고 싶었던 거고, 25는 5의 제곱이니까 둘 곱해서 1, 답은 5가 나와주겠죠. 답은 3번이네요.